안녕하세요, 남강호입니다. 오늘 소개할 종목은 미국 부동산 소프트웨어 산업을 선도하고 있는 앱폴리오입니다. 이 기업은 부동산 임대관리 솔루션을 SaaS 형태로 제공하며 최근 에이아이 자동화 기능과 시장 점유율 확대가 맞물리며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실적 발표 내용, 시장 반응, 향후 전망까지 빠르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종목의 투자 포인트 확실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공화당의 감세 법안이 미국 의회의 하원을 통과하면서 시장 불확실성 해소로 인식되며 국채 금리가 진정되고 증시가 상승세를 보이기도 했지만 장 막판 오름폭을 반납한 뒤 혼조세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이는 감세 정책이 장기적으로는 미국 정부 부채 문제를 더욱 악화시킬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경기지표는 양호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월 제조업 피엠아이 예비치도 오십이 점 삼으로 전월치 오십 점 일을 상회하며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후 최고치를 나타냈습니다. 미 노동부가 발표한 지난 오월 십칠일로 끝난 한 주 동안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계절 조정 기준 이십이만 칠천 건을 기록해 전월 대비 이천 건 감소했으며 시장 예상치 이십삼만 건을 하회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AppFolio는 부동산 임대관리용 SaaS 플랫폼을 운영하는 그런 업체입니다. 뭐 관리자, 임차인, 서비스 업체를 융합적으로 연결을 해주는 그런 작업을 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부적으로 보면은 뭐 자동임대 징수라든지 전자계약, 그 다음에 에이아이 임차인 분석 등을 기능을 이렇게 제공을 하는데요. 네, 일 분기 실적에서 이억 이백만 달러, 전년 대비 삼십이 퍼센트의 성장을 보였고 순이익이 이천칠백만 달러로 시장 예상치를 상회를 했습니다. 이는 임차인이 선호하는 자동화, 그 다음에 모바일, 디지털 편의성 지표를 제시를 하면서 시장 트렌드와 제품 개선이 연결이 되면서 수요가 급증을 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자사주 매입이라든지 아니면 안정적인 수익을 기반으로 해서 주주 환원 정책을 지속적으로 이렇게 추진하고 있는 게 강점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월봉 차트를 한번 볼 건데요. 월봉 차트에서 보듯이 꾸준한 우상향 추세선 유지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단기 조정타 오긴 했지만 이 조정타 이후에 반등세 노림직한 그런 자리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일봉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일봉에서 보듯이 이 구간 정확히 지켜줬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반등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 추세를 끌어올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이 저점을 우선 지켜줬고 그리고 고점을 우선 내려주고 있는 모양새이기 때문에 이 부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저점을 찍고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조정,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치고 나가려고 하는데 지금 구름대를 막고 돌파를 못한 상황입니다. 자, 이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시는 것처럼 단기적으로 큰 폭의 하락 이후에 상승 기류, 그리고 나서 구름대 지지 후 반등이 이렇게 세게 한번 나왔습니다. 자, 이때도 보시면 구름대 돌파와 함께 급등이 나왔고 결국에는 이 구름대를 뚫어주는 게 가장 급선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어차피 AppFolio 같은 경우는 꾸준한 매출은 지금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체 개발하고 있는 플랫폼, 그 플랫폼을 통해서 편의성들을 계속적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있기 때문에 저점만 확인된다 라고 한다면 그때부터는 상승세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저점을 꼭 확인한 순간 그 이후에 접근하시는 게 좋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 지지선 라인에서 바로 뭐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 이건 절대적으로 아닙니다. 바로 이렇게 어느 정도 반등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눌리고 나서 반등 나올 때 이런 구간들, 구름대 돌파하는 이런 구간들에서 우리는 신규 매수, 그 다음에 추가 매수 찬스가 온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반등 나오는 걸 조금 지켜본 이후에 이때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지지 후 반등 나올 때 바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관점으로 이렇게 익절을 한다면 급등이 나오더라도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것으로 판단이 좀 듭니다. 하지만 이 구간에서 이탈 나온다 그러면 한 번 더 크게 한번 내릴 확률이 큽니다. 그러면서 이 저점 부분이 또 위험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는 그냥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우선은 현금 확보에 놓으시고 조정 이후에 반등 나올 때 다시 한번 도전하는 그런 전략적인 방법을 좀 택하신다면 충분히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겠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설명을 좀 드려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종목들 수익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앱폴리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언제든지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앱폴리를 뭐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애폴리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지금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와 함께 돌발 상황에 따라 나올 수 있는 일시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는 헤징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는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참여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도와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뉴스, 차트, 모멘텀이 동시에 들어올 때 이걸 잡는 게 실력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아래 전화번호로 AppFolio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도움 드릴 수 있는 것들 최대한으로 도움 드리겠습니다. 저는 남강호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